스마트폰이 소통의 창구가 되어 우리를 정보의 네트워크에 연결해 주는 것처럼 브레인폰은 보이지 않는 내면의 지혜와 창조적인 에너지 네트워크에 연결해 줍니다. 둘 다 연결을 위한 도구이지만 스마트폰은 외부 세계와 연결되도록, 브레인폰은 자기 자신과 깊이 연결되도록 돕습니다. 내면과 연결될 때 우리는 자기 생각과 감정을 더 명확히 이해하고 명료함과 집중력을 얻어 하루하루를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사진을 찍거나 길을 찾거나 건강 지표를 추적하는 앱이 있듯이 브레인폰에도 마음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앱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상상력 앱은 현실의 한계를 넘어 끝없는 가능성을 탐구하도록 돕습니다. 직관 앱은 논리만으로는 도달하기 어려운 해결책을 발견하게 합니다. 창조성 앱은 우리의 삶과 세상을 바꿀 아이디어를 만들어냅니다. 브레인폰을 활성화하면 이런 앱들을 잘 활용해 타고난 강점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브레인폰을 활성화하는 것은 자기 내면에 집중하면 됩니다. 스트레스를 느낄 때는 잠시 멈추고 깊게 호흡해 보세요. 스트레스의 원인보다는 자신의 내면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다음에는 어떤 식으로 다르게 반응할 수 있을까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떠오르는 답을 곰곰이 성찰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브레인폰을 켜는 것입니다. 스마트폰과 브레인폰의 가장 큰 차이는 연결 대상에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외부 정보를 제공하지만 브레인폰은 내면의 명료함, 회복력, 지혜에 닿게 해줍니다. 브레인폰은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며 전원이나 인터넷 없이도 집중과 의도만으로 작동합니다. 스마트폰이 편리하긴 하지만 과도하게 사용하면 중독의 위험이 있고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자신과의 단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브레인폰은 사용할수록 내면과 더 깊이 연결됩니다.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브레인폰을 켜보세요. 내면의 힘을 다시 발견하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스스로 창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브레인폰을 켜서 뇌를 되찾을 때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이 따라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값진 선물은 자기 발견입니다.
사회가 정한 역할이나 남이 붙여준 꼬리표를 넘어 진정한 자기 자신과 연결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브레인폰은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세상에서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자신을 깊이 이해할수록 자기 신뢰가 커져 내면의 감각을 따라 자신있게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문제 해결 능력이 월등하게 향상됩니다. 브레인폰이 켜지면 직관과 통찰력이 강화되어 문제의 핵심을 빠르게 파악하고 의미 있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직관은 과도한 고민이나 불필요한 세부 사항에 얽매이지 않고 문제의 본질을 빠르게 파악하게 합니다. 통찰력은 더 넓은 시각을 제공하여 문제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게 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기존에는 생각하기 어려웠던 명확하고 실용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브레인폰은 창조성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려 줍니다. 단순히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을 넘어 그 아이디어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무한한 상상력과 창조적 에너지를 활용하여 이미 알고 있는 정보나 경험치를 뛰어넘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며 그 가능성을 실현할 용기와 추진력을 갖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인폰은 공감 능력을 키워줍니다. 자기 생각과 감정을 깊이 이해하면 자연스럽게 타인의 마음과 관점에도 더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공감 능력이 높아지면 대인관계는 더 깊어지고 갈등은 줄어들며 소통이 원활해져 더 따뜻하고 충만한 삶의 기반이 마련됩니다. 브레인폰이 활성화될 때 내면의 완전함이 깨어나고 자율성과 창조성이 발현되며 그 힘으로 우리가 원하는 삶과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잠재력을 인식하고 브레인폰을 켜는 것입니다. 뇌를 되찾아 그 빛을 자신의 삶과 세상에 환히 비추는 것입니다.